아내가 차려준 식사가 혹시 맛이 없더라도 언제나 맛있다는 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고기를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정성과 사랑이 담긴 고기 반찬을 꼭 해주겠습니다.
우리 선민이가 웃고 있더라도 입이 삐져나와 있는지 잘 관찰하며 눈치 있게 행동하겠습니다.
사빈이의 배려심과 다정함에 감사하며 가능한 빨리 기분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평생 당신이 기대어 쉴 수 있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이 곁에 있음을 언제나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같이 살고 싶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같이 살고 싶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저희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언제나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함께 행복하기 위해 결혼하였음을 기억하며 변함없이 당신의 곁에 남을 것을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 신랑 김사빈,
신부 이선민.
두 사람은 조금 전 여러분들 앞에서 혼인서약을 통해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아껴주고 지켜줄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제 신랑 김사빈 군과 신부 이선민 양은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맺은 한 쌍의 부부가 됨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 신랑 아버지 김선국.